녹화 시작. 네, 다고다고님 어서오세요. 액박의 유일한 장점.
로스님은 웃는 남자 영화 보셨나요?
웃는 남자요? 뭔지 몰라요. 처음 들어봐. 영화 잘 안 봐요. <clears throat> 애지간한 영화는 모르고.
아씨.
웃는 남자 주제가.
뭐야 이건 또?
부자들의 낙원은 가난한 자들의 노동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네요.
아, 그러면 난 안 봐. 저는 블록버스터만 봐요. 블록버스터 영화에다가 뭐 부수고 뭐 폭발하고 이런 거나 보지. 그런 걸 잘 안 봐. 이거 어디가 열리는 거야?
이미 소설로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창작 뮤지컬로도 만들었어요.
그래요? 뭔가 그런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 저는 그런 거랑 안 맞아가지고. 난 무조건 폭발하고 부수고 이런 게 좋지. 뭔가 좀 교훈 있고 이런 걸 안 좋아해. 아씨.
이번 달에도 공연한대요.
공연이라고 해? 근데 뭐 난 그런 거 보면 자버리니까. 아, 저게 가운데 거가 뭐지? 옐로키인가? 아, 어디 있는지 알 것 같다.
Come here, buddy. This ought to be good.
주세요. 옐로키가 중요하네. 옐로키가 어디 있을까? 아까 거기가 맞나?
Let's go. What have we here?
Come on, Duncan. Open up.
솔직히 스위치는 필요 없고 yellow key만 찾으면 되는데. 아,
Come to me. Let's see what we got.
어, 이거 그냥 아이템인가 보네. 이게 문이 어디가 열리는 거지? 아, 저기가 열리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박스 있네.
Well, well, well.
설마 전자기집 안 껐나? 안 껐네. 씨. 채팅들을 안 해가지고 몰랐어. 일단 저거를 밟고. 아이, 펜 감사합니다. 여기 옐로우 키가 있겠지. 있네 저기.
Surprise, surprise.
오홍홍 좋아요. 별거 없구만.
Let's see what we got.
몬헌이나 하고 싶다. 이제 좀 있으면 50랭인데. 높은 거냐고? 높은 건 아니죠. 이미 썩은 물들은 뭐 다 100랭 넘었더만. 아 뜨거. 어? 아씨, 보스 또 잡아야 돼? 아 뜨거! 아!
아, 구정에 방송을 할까 말까. 그렇지. 옐로키가 중요하지. 아니, 구정에 방송을 할까 말까. 방송하면 잘생겨진다고? 멍청한 녀석. 나는 이미 그런 거를 포기했기에 방송을 할까 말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아, 나도 무슨 아니다. 이제 15개지? 절로 가면 되겠네. 큰 집이라 못 키냐고? 아니, 우리는 구정에 안 만나? <laughs> 가족끼리. 우린 안 만나. 그냥 가고 싶은 사람만 가. 안 먹어도 되냐고요? 뭘요? 아, 아까 그 뭐야, 프라즈마 코어인가 그거? 그건 아까 먹었어요. 아마 지금 15개일 거야. 세뱃돈 안 받아도 되냐고? 씨발, 뭐 줘야 받지? 주지도 않는데 어떻게 받아. 님들이 세뱃돈 주면 방송 키는 거 생각해 볼게요. 안 받는다고? 축하드립니다. 조립지 아니고 여기였을 건데. 금토일 월? 월은 대체공휴일. 어쨌든 뭐 금토일월 맞죠. 대체공휴일이라고 해도. 아, 근데 이게 또 일부 조쏘들은 대체공휴일 또 안 쉬는 데도 있어. 진짜 십새끼들 그냥 20대 30대 그냥 써먹고 버리는 애들 어차피 대체제 많다. 그때가 이제 베이비붐 세대들 해가지고 막 많이 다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대체 인력이 많으니까 그냥 니네 아니어도 응 또 뽑으면 돼 하고 그냥 월급 존나 후려치고 씨발.
그래놓고 지들은 대기업한테 막 후려치네 뭐네 하면서 지들은 월급 후려쳐 버리지. 아따, 내가 하는 후려치기는 착한 후려치기지만 대기업이 하는 후려치기는 아주 나쁜 후려치기라. 딱 15개네. 그러니까 존나 그 마인드가 족같아. 근데 더 족같은 건 뭔 줄 알아? 지금 이제 그 이제 베이비붐 세대가 이제
All right, in we go.
20대 30대인데 95년생 전까지를 이제 그거라 그러죠. 95년생 전까지. 걔네들은 그냥 답이 없어. 나이 먹어도 계속 이제 같은 세대랑 나이를 먹어가기 때문에 평생 경쟁하면서 살아야 되고, 이제 그 나중에 태어난 애들 96년생 이후부터 이제 지금 태어난 2000년생들 이제 막 성인 됐잖아요. 이제 걔네들이 이제 좀 혜택을 보겠지. 인구가 존나 줄어들었으니까 이제 인력이 없을 거 아니야. 이제 걔네들이 이제 혜택을 받겠죠. 그럼 뭐 이제 나라님들은 뭐 사이클상, 인구 사이클상 지금 뭐 애를 더 낳을 것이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땐 내 주변 사람들 막 결혼 안 하는 이유만 봐도 개소리 같고, 결혼 안 할걸? 돈이 있어야지. 돈이 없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인구는 계속 떨어질 것 같아.
Fogger Corbite. I'll shut it down.
거기에다가 옆 나라인 저기 족보하고는 다르게 또 우리나라는 그놈의 또 페미니즘한 새끼들 존나 많아가지고 돈 뭐 어떻게 겨우 좆소라도 들어가면 아 그래도 돈은 버시네요 이게 아니고 바로 200충 300충 돼버리잖아. 씨벌 뭐 결혼하고 싶겠냐? 족같은 거 다 참고 <laughs> 취직했더니 200충 300충 됨.
Look, there's the exit. But how are we supposed to get up there? It's way too high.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 부모님 세대처럼, 우리 부모님 세대처럼 막 제가 좋아하는 여자 위해서 그리고 막 가족을 위해서 자기 이제 살신성인 다 해가지고 돈 벌고 막 이러는 사람들은 이제 없어.
Let's keep going. Maybe there's something in this facility that will help.
우리 아버지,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끝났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없어. 왜냐면 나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 얼어 죽을 놈의.
아, 또, 아, 나, 아. 근데 뭐 200 번다고 뭐라 하고 300 번다고 뭐라 하고 그거마저도 뭐 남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이제 왜 씨발 뭐 결혼하고 싶겠냐. 안 그래도 돈도 별로 못 받는 것도 서러워 돼지겠는데.
Bash it, Duncan.
어, 쉣.
Over here.
해, 뭐해.
Bash it. Open sesame.
그리고 솔직히 여기 있는 사람들 생각을 해봐. 내가 아무리 결혼이 급하고 너무 외로워도 페미하는 년 사귀냐? 씨발 차라리 왜 혼자 딸이나 잡지 씨발. <laughs> 일본 여자? <laughs> 일본 여자는 외모 안 보냐? <laughs> 일본 여자도 외모 본다. 아, 여기서 이게 증기로 올라가는 거 같나 보다. 오이 오이, 일본 여자도 외모를 본다고. 아, 이게 맵이 이렇게 돼 있구나.
Duncan, over here.
하여튼 아니 그러잖아. 솔직히 뭐 웅앵웅 초키포키 이러는 년들 만나봐야 돈 벌어다 주면은 왜 200밖에 못 버냐, 왜 300밖에 못 버냐, 뭐 내 친구 영인의 남편은 막 월 1000씩 벌어온다는데 왜 당신은 이거밖에 못 버냐, 진짜 결혼 생활 못 해먹겠다 이러고 막. 어 씨발 뭐야, 죽었네. 자영업자? 아이 존나 힘들지. 어떻게 벌어.
월천이 절대 쉬운 돈이 아니야. 일단 확실한 거는 일반적인 경우에 월급쟁이 해가지고 월천 못 벌어.
That's a step in the right direction. Let's find some more cellbots.
일반적인 경우에 못 벌어요.
All this unrefined Eterna looks toxic. I hope none of the core bots have been using it.
절대 못 벌지. 일단 무조건 대기업 가야 돼. 무조건. 조쏘에서 월천 받기? 뭐 사장 아들이면 되겠지. 사장 아들도 그렇게 줄라나? 조쏘에서? <laughs> 조쏘인데? 사장 아들도 300충 만들어 버리는 게 조쏘 아니야? 사장 아들이면 뭔데 300이든 200이든 다 용돈이지. 어차피 회사 받을 건데. 200, 300도 용돈이지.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진짜 지금 20, 30대 남자들은 개병신 같아요. 왜냐면 그 부모님 세대들 헌신하면서 산 부모님 세대를 보고 살았기 때문에 족같은 거를 족같다고 얘기를 못해. 진짜 개병신 세대야. 어떻게 보면 제일 불쌍한 세대지. 족같은 걸 족같다고 얘기를 못해. 왜냐면은 부모님이 그렇게 헌신하고 사는 걸 보고 배웠으니까. 근데 뭐 지금이 뭐 옛날처럼 뭐 은행 금리가 무슨 20% 30% 하던 시대도 아니고 은행 금리 5% 넘는 것도 한 개 두 개 있을까 말까야.
A workbench.
근데 뭐 돈 모으기도 힘든데 뭐 진짜 은행에서 저금해서 돈 모으던 시대는 저기 한 30년 전 얘기고.
That might come in handy. This ought to be good.
근데 뭐 무슨 씨 뭐 <clears throat> 남녀는 평등해야 되지만 집은 남자가 해야 되고, 남녀는 평등해야 되지만 나는 독박육아고, 일은 니 혼자 하지만 집안일을 같이 안 하면 독박육아고.
Hey, this is a part to a flyer core bot. If we can build the whole frame, it'll carry us up to the exit. Come on, let's find the rest of the flyer parts.
나는 제일 병신 같은 소리가 그거였어. 남자가 능력이 있어. 근데 자기는 주말에 쉬고 싶으니까 육아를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자기는 독박육아니. 그래가지고 남자가 그러면은 독박육아네 뭐네 하지 말고 차라리 가정부를 고용을 하자 그랬더니 여자 하는 말이 뭐랬더라? 그거는 정성이 없어서 싫다. 씨발 뭐 그러면은 가정부는 뭐 로봇 메이드냐? 개꼴리는데 로봇 메이드?
어? 10 가능 아님? 10 가능 아님? 로봇 메이드? 아니 근데 능력 있는 여자랑 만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자수성가한 사람들 중엔 간혹 그렇게 지뢰를 밟는 사람들이 있어. 자수성가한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원래 집안은 그냥 평범한 집안인데 자수성가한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중에는 지뢰를 밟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 당장 인터넷만 봐도 나오잖아. 그런 사람들. 사례가 있잖아. Oh no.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자기가 무언가를 할 의지가 없으면은 차라리 분수에 맞게라도 살아야 되는데.